자, 주은아, 우리 제주시에 있는 무슨 무슨 웨딩홀에 왔어. 아라 캐슬 아라 아라 캐슬인가. 음, 밥은 뭐 그냥 어, 생각 기대를 너무 많이 했어. 주은아, 너 거기 잘못하면 굴러 떨어진다. 이제 우리는 제주시에 있는 반품 마켓이라는 데 갈 거야. 반품 마켓. 주은씨. 어, 오늘 주은이가 옷을 조금 색다르게 입었네? 어, 약간 반바지에 긴 양말을 신고 약간 어, 뭐 있는데 주은아 거기? 뭐야, 별것도 아니잖아. <laughs> 주소 찍었, 검색해봤어?
남광로 백팔십칠인데.
어, 남광로 백팔십칠. 아이고. 준아, <laughs> 우리 차에 가볼까? 차 타고 우리 잠깐 또 반품 마켓 가서 이것저것 뭐 있는지 구경 한번 해볼까? 제주시 온 김에? 어때? 옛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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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해줄까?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제주도라는 곳에 태어난 지 이십 개월이 된 아주 귀엽고 발랄한 이주은이라는 여자 아기가 살고 있었대. 내 말 듣고 있니? 듣고 있어?